제 칠품 산 사람과 죽은 사람 모두에게 이익됨 그때 지정부설 마하사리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 연부제 중생을 살펴보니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이 제아인 것이 없습니다. 훌륭한 일을 만나 착한 마음을 내더라도 처음 내 마음을 지키기 어렵고 악한 인연을 만나면 생각 생각에 점점 죄를 더하게 됩니다. 이러한 무리들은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진흙길을 걷는 것과 같아서 갈수록 지치고 점점 무거워져 발이 더욱 깊이 빠져드는 것과 같습니다. 다행히 선지식을 만나면 선지식이 그 짐을 덜어주거나 전부를 대신 저주니이는 선지식에게 큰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다시 그를 부축하여 힘을 내게 도와주고 인도하여 평지에 이르면 지나온 험한 길을 살피게하여 두번 다시 그런 곳을 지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세준이씨 악을 익힌중생은 잠깐 사이라도 한량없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모든 중생들은 이와 같은 습성이 있으므로 임종할 때 가족들이 마땅히 그를 위하여 복을 지어 앞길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이때에는 깃발과 일산을 달거나 등을 밝히거나 존귀한 경전을 읽거나 부처님과 모든 성인의 존상 앞에 공양을 올려야 합니다. 부처님과 보살 벽지불에 대해 생각하며 한분한 한 분의 명호를 분명히 불러서 임종하는 사람의 귀에 들려주어 마음에 새겨지도록 하면 그 중생이 지은 악업으로 악도에 떨어지게 되었더라도 가족들이 그를 위하여 성스러운 인연을 닦은 공덕으로 그가 지은 죄가 모두 소멸될 것입니다. 또 그가 죽은 뒤 49일 안에 가족들이 여러 가지 좋은 공덕을 지어주면 그 중생은 영원히 악도를 여의고 인간과 천상에 나서 뛰어나고 좋은 즐거움을 받게 되며 현재의 가족들도 한량없는 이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부처님을 모신 지금 천룡팔부와 인간 인간 아닌 이들과 연부제 중생에게 임종하는 날에는 살생하지 말고 모든 악연을 짓지 말며 귀신을 숭배하거나 도깨비들에게 제사하고 절하고 구하는 일 따위를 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왜냐하면 살생을 하거나 귀신에게 제사 지내는 것이 털끝만큼도 죽은 사람에게 이익이 되지 않으며 죄만 더욱 깊고 무겁게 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현생의 성현의 위실력을 얻어 내생에 인간이나 천상이 나게 되더라도 임종할 때 가족들을 가족들이 악을 지으면 죽은 사람이 그 재앙에 대해 변론하느라 좋은 곳에 남이 늦어 직거을 하물며 임종하는 사람이 생전에 작은 성근도 짓지 않았다면 그 본업에 따라 스스로 악도에 각오를 받게 되는데 가족들이 다시 악업을 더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먼 길을 가는 사람이 식량은 떨어진 지 사흘이 되었고 백근이 넘는 짐을 졌는데 이웃 사람을 만나서 그가 또 작은 짐이라도 얹으면 어려움이 더 커지는 것과 같습니다. 세준씨야 제가 연부제의 중생을 보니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착한 일을 털 하나 물한 방울 모래 하나 먼지 한돌만큼만 하더라도 이로 인한 이익은 모두 자신이 없게 됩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법회 중에 대변장, 대변장자가 있었다. 그 장자는 오래전에 무생 법을 증득하였으며, 시방 세계의 중생을 교화 제도하느라 장자의 몸으로 나타낸 것이었 낸이었다. 그각전 공경하고 지정보살께 여쭈었다. 보살이셔 이남녀부제의 중생이 목숨을 마친 뒤에 그의 가족들이 그를 위하여 공덕을 닦고 죄를 베풀어 여러가지 선한 일을 하면 목숨을 마친 사람의큰 이익을 어떠해탈할 수 있습니까? 지장보살이 대답하였다. 장자여 내가 지금 부처님의 실력을 받으어 미래와 현재의 모든 중생들을 위해 간략히 말하겠습니다. 장자여 미래와 현재의 모든 중생들이 임종할 때한 분의 부처님 보살 벽지불 등의 벽지불의 명호만 들어도 제가 있고 없고를 갈릴 것이 없고 모두가 해탈을 얻을 것입니다. 살아 있을 때 선한 일보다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죽은 뒤 가족들이 그를 위하여 훌륭한 공덕을 지어 복을 닦아 주게 되면 그 공덕의 칠분의 일은 죽은 자에게 돌아가고 나머지 여섯은 산사람의 이익이 됩니다.그러므로 미래와 현재의 선 남자 선녀인들은 이 말을 명심하여 스스로 복을 닦으면 그 공덕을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죽음이 불현듯 닥쳐오며 어둠 속에 헤매는 혼신이 되어 자신의 죄와 복을 알지 못하고 49일 동안. 바보보와 기머거리처럼 지내다가 염라대왕 앞에서 모든 업과를 따지는 심판이 있은 뒤에야 업에 따라 새로운 생을 받게 됩니다. 앞길을 알지 못하는 동안의 근심과 고통이 천만가지인데 더구나 모두 악도에 떨어진다면 어떠하겠습니까? 목숨을 마친 사람이 아직 생을 받지 못하는 49일 동안은 모두 가족과 친척들이 복을 지어 고통에서 구해주길 간절히 바라다가 이 날이 지나면 자신이 지은 업에 따라 가보를 받게 됩니다. 그가 재많은 중생이라면 천년 만년을 지나도 해탈할 날이 없을 것이며 무무간 지옥에 떨어질 큰 죄를 지어 대지옥에 떨어진다면 천검 만겁 털어 온갖 고통을 받습니다. 장자여 이런 재업 중생이 목숨을 마친 뒤에 가족과 친척이 그를 위하여 영재를 베풀어 선업을 도와줄 때는 제를 마치기 전이나 제를 올리는 동안 쌀뜨물이나 나물 잎사귀 등을 함부로 당해 버리지 말고 모든 음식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올리기 전에 먼저 먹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이러고 먼저 먹거나 정성스럽고 정갈하게 만들지 않으면 이 망자는 복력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 정성을 다하여 청정하게 만든 음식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올리면 망자는 그 공덕의 7분의 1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장자의 연부재 중생의 목숨을 마친 부모나 가족들을 위하여 지극한 마음으로 정성스럽고 청정하게 죄를 베풀어 공양을 올리며 산 사람과 죽은 사람 모두가 이익을 얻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도리천궁에 있던 천만억 나이타의 연부재 귀신들 모두가 한량없는 버리심을 말하였고 대변장자는 가르침을 받들고 기뻐하며 절하고 물러났다. 제 팔품 염나 왕들을 찬탄하다 그때 철이산에 있는 한량없는 귀양들이 염나 천자와 함께 도리천에 와서 부처님이 계신 곳을 보였다. 이를테면 악독귀양 다악귀양 대쟁귀양 백곡귀양 혈로귀양 적곡귀양 사안귀양 비신기한 정강기왕, 낭하기왕 천안기왕, 담수기왕, 부석기왕, 주목기왕, 주왕기왕, 주복기왕, 주식기왕, 주재기왕, 주축기왕, 주공기왕, 주수기왕, 주명기왕, 주성기왕, 주명기왕, 주질기왕, 주암기왕 산목기왕, 산목기왕, 오목기왕, 기리실왕, 대기리실왕, 기라차왕, 대기리차왕, 아나타왕, 대아나타왕 등이었다. 이들 큰 기왕들은 각각 백천의 작은 기왕들을 데리고 모두 연부제에 있으면서 각자 맡은 바와 머무는 곳이 따로 있었다. 이 모든 귀왕들이 염라천자와 함께 부처님의 의실력과 지정보살의 힘을 받들어 도리천에 올라와 한쪽에 서 있었다. 그때 염라천자가 무릎 꿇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이 지금 부처님의 의실력과 지정보살의 힘을 받들어 이 도리천에 큰법배에 오게 된 것은 좋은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 감히 세존께여쭌나니세존이시여 저희를 위해 자비로써 말씀하여 주옵소서. 부처님께서 염라천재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무엇이든 물어보라. 네 그대를 위해 말하겠노라. 이때 염라천재가 세존을 물어를 잘하고 지장보사를 돌아보고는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장보사를 보니 육도 중에 있으면서 백천 가지 방편으로 제구 중생을 끊임없이 제도하면서 피로와 괴로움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지장보사를 계이와 같은 불가사의하신 통한님 있음에도 모든 중생은 제보에서 벗어났다가도 오래지 않아 또 악도에 떨어집니다. 세존이시여 지정보살에게 이와 같은 불가사의한 실력이 있음에도 어째 중생들은 우름법에 의지하지 않아 영원한 해탈을 얻지 못하는지요. 세존이시여 저를 위해 말씀하여 주옵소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남년무제의 중생들은 성품이 억세고 거칠어 다스리고 길들이기 어렵지만 지정보살은 백정겁 동안 이와 같은 중생을 하나하나 구제하여 해탈로 이끌어, 이끌고 있다. 이러한 죄인들과 큰 악도에 떨어진 중생들까지도 지정보살의 방편력으로 그들이 숙세의 일을 깨닫게 하여 근본 어변에서 구제하건만 연부제중생들 악습이 무겁게 맺혀 져 구제되었다가도 금방 돌아가므로 지정보살의 오랜 겁을 지내면서 수고롭게 제도하여야 비로소 해탈하게 된다. 비어잠면 어떤 사람이 정신이 어려 자기 집을 잃고 헤매다가 험한 길로 잘못 들었었는데 거기에는 수많은 야차와 호랑이, 사자, 구렁이, 독사 따위가 있어 그 사람이 이 길에 들어서자마자 여러 악독한 짐승들과 고마주치게 되었다. 그때 큰술법으로 모든 악독한 것들을 잘 막아낼 수 있는 선지식이 있어 험한 길로 들어가려 하는 미혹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이 가려는 사람이 어쩌자고 이런 길로 들어갔습니까? 그대가 무슨 귀한 술법이라도 있어서 저 모든 사나운 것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 사람이 이 말을 듣고서 해피로소 위험을 깨닫고 곧 물러나서 그 길에서 벗어나고자 했다.그때 선지식이 손을 잡고 이끌어 다시 좋은 길로 인도하여 안전하게 해주고는 또 말하였다.딱한 사람은 다음부터는 절대로 저 길로 가지 마시오.저 길로 들어가면 좀처럼 벗어나기 어렵고 목숨도 잃게 됩니다이 길을 잃었던 사람은 이해감동하였다.헤어질 때 선지식은 또 말하기를 만약 길가는 사람을 보거든. 친지거나 아니거나 남자거나 여자거나 간에 저 길에는 여러 가지 사납고 독한 것이 많아서 목숨을 잃는다고 말하여 그들로 하여금 죽음의 길로 들어서지 않게 하라고 하는 것과 같다. 이렇듯 대자비를 갖춘 지정보살의 재구중생을 구제하여 천상이나 인간으로 나게 하고 즐거움을 받도록 해주며 그들이 업보의 괴로움을 알고 악도에 더어나 악도를 벗어나 다시 그런 일을 겪지 않게 하는 것은 저 길을 잃은 사람이 험한 길로 잘못 들어갔을 때 선지식을 만나 구출되어 다시는 그런 곳에 빠져들지 않는 것과 같다. 또 다른 사람을 만나면 들어가지 말도록 권하며 스스로 말하기를 이 미혹으로 인하여 도리어 해탈을 얻었으니 다시는 들어가지 않으리라고 한다. 그러나 여전히 어리석은 사람은 예전에 빠졌던 험한 길임을 모르고 다시 또다시 그 길을 밟아 목숨을 잃어 악도에 떨어지기도 한다. 이처럼 지정보서는 악도에 떨어진 중생들을 방편의 힘으로 구제하여 인간이나 천상에 나게 하건만 저들이 다시 악도에 들어가는 것은 악업을 무겁게 맺은 자신의 길이 지옥에 빠져 해탈할 데가 없다. 그때 악도교양이 합정공경하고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 시할영음지많은 저희들 모든 교양이 무제에 서 있으면서 사람에게 이익을 주기도 하고 손해를 끼치기도 하는 것은 각각 서로 다른 것은. 하는 것이 각각 서로 다른 것은 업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희 권속들은 여러 세계를 다녀보면악함이 많고 선함이 적습니다. 저희가 사람의 가정이나 도시 마을 창원 건물을 지나가다가 어떤 남자나 여자가 티끌만큼이라도 착한 일을 하거나 삼보를 찬양하는 깃발이나 일산을 하나라도 달고는. 약간의 향과 꽃을 불상이나 보살상 앞에 올리거나, 정중한 경전을 독성하면서 한글게 한 개성이라도 향을 사르고 공양하는 것만 보아도, 저희 귀향들은 이사람을 과거, 현재, 미래의 부처님 같이 공경하겠습니다. 또, 그님이 있거나 토지를 맡은 작은 귀신들이 이들을 보호하게 하여 나쁜 일행에 몹쓸 병이나, 마음에 맞지 않는 일들이. 이 사람의 집 근처에서는 일어나지 않게 하겠구나. 하물며 그런 것이 그집 안으로 들어가겠습니까? 게하 부처님께서 귀양을 칭찬하셨다. 훌륭하도다 그대들과 용나 천자가 그처럼 선남자 선녀인을 보호하니 나도 범천왕과 제석전왕의 일로 그대들을 지키고 돕게 하겠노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법회 중에 있던 주명교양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준이 시여저는 본래의 어변으로 연부제 사람의 수명을 맡아 태어나고 죽음을 모두 간정하옵니다저의 번호는 중생을 크게 이루게 하려는 것이지만 중생들은 제 뜻을 지 못하여 나고 죽음에 편안하지 못합니다.이 연부제 이야기가 태어날 때 남자거나 여자거나 집안 사람들이 착한 일을 하면 집안이 더 이롭게 되고 또 지신이 한없이 기뻐하여 아기와 선물을 보호하고 큰알락을 얻게 하며 가족들도 이롭게 합니다. 아기 일를 낳은 뒤에는 살생하지 말아야 하지만 중생들은 여러 가지 비린 것을 산모의 계목이고 가족 친척들이 모여 술을 마시고 고기를 먹으며 노래를 부르고 풍하고를 울리며 즐긴다면 산모 아기가 편안함과 즐거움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해산할 때면 수만 수없이 많은 아기와 도깨비들이 잘못했습니다, 부처님. 잘못했습니다. 토지에서 그랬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부처님. 저희 의장이로 살펴주시옵소서. 도깨비들이 비린내 나는 피를 먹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미리 집안의 토지신들이 산모하기를 잘 보호하여 편안하게 해주도록 합니다. 사람들은 마땅히 이에 감사하고 복을 베풀어 모든 토지신들에게 보다 배암에도 도리어 살생하여 잔치를 벌이니 이는 스스로 재앙을 불러 아기와 산물을 함께 지게 됩니다.또 저는 연부제에서 임종하는 사람이면 모두 선악을 묻지 않고 악도에 떨어지지 않게 하려 애를 쓰고 있사옵데다하물며 스스로 선근을 닦아서 재임을 도와주는 사람은 어떠하겠습니까.이 연부제에서 선행을 한 사람들도 연부제 할 때에는 역시 백천이나 되는 악도의 귀신들이. 부모나 가족의 형상으로 동갑하여 나타난 망인을 이끌고 악대에 빠지게 하거늘 하물며 불래부터 겁을 지어온 자는 어찌 되겠습니까? 세존시와 같이 연보제의 남자나 여인이 임종할 때에는 정신이 아득해져서 아득해져서 선악을 분간하지 못하고 눈과 귀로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습니다. 이때 망인의 가족들이 큰 공양을 베풀고 존중한 경을 읽으며 부처님과 보살의 명호를 염불하면. 이런 좋은 인연으로 망인이 모든 악도에서 벗어나고 나게 하고 모든 마귀와 귀신을 흩어지고 물러가게 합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살펴보아 어떤 중생은 임종할 때에 한부모처님의 명호나 한보살의 명호 대승경전의 한 구절이란 개송이라도 듣는다면 이 사람은 한 사람 음, 이러한 사람들은 오목한 지옥에 떨어질 살생제를 제외한 작은 악 그로 악도에 떨어질 자는 모두 해탈을 얻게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주명계의 한계 말씀하셨다. 그대가 대자비로 큰 원을 세워 남과 죽음을 맞는 모든 중생을 보호하니 미래세에 남녀 중생이 나고 죽을 때 그대는 이 사원에서 물러서지 말고 모두를 해탈시켜 길이 알라토로 알락을 얻도록 하라 교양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원컨대 염려하지 마옵소서. 저는 이 몸이 다하도록 생각 생각마다 연부제의 중생들을 보호하여 날때나 죽을 때 모두 알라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모든 중생이 나고 죽을 때제 말을 믿고 받아들여 모두가 이탈을 얻고 큰 이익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지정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이 주민교양은 과거 백전생을 대교양으로 지내며 중생을 낳고 죽음 의 속에서 보호하고 있으니 이는 보살의 자비원력으로 대교양의 몸 나타낸 것이지 실은 교양이 아니다. 앞으로 170겁 뒤에 170겁 뒤에 성불할 것이니 명호는 무상렬이고 겁의 이름 알락이며 세계의 이름은 정주라 하고 그 부처님의 수명은 헤아릴 수 없는 겁이 될 것이다. 지정보살마하사리여이대교양의 일은 이렇게 불가사의하고 그가 제도한 하늘과 사람들 또한 헤아릴 수가 없을 것이다.